자, 일로 와.
아이고, 어? 가서 또 공 넣어봐.
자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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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응.
자, 일로 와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땅. 어. 시훈 여기 집어넣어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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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집어넣어. 아. 자, 여기, 여기, 여기. 하나, 둘, 셋. 이야, 뽀링.
우와.
자, 또, 또, 또.
아. 우와.
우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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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하나, 둘.
또 해봐. 봄솔이 또 넣어봐.
아이고. 어.
우와. 봄솔이 또 집어넣어봐 가서.
여기다가, 여기다가, 자, 여기, 여기, 여기.
응.
하나, 둘, 셋, 넷.
아이쿠.
어, 또 다시.
<laughs> 아이고.
자, 여기, 여기. 하나, 둘, 셋. 와.
와, 잘했다.
꽝에도, 꽝에도 뭐 아픈지도 몰라 지금. <laughs> 여기.
<laughs> 우와.
아, 일로, 일로, 야, 봄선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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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<laughs> 자, 일로 발로 뻥. 어. 자, 일로. 자, 여기 또 하나, 둘, 셋. 아, 던져. 자, 어, 하나, 둘, 셋. 자, 집어넣어. 이, 아이고, 이야, 성공.
우와, 덩크슛 성공.
<laughs> 아이고, 야, 어, 그래.
와, 우리 봄솔이 잘하네.
미끄럼도 타고, 미끄럼 타고.
미끄럼도 타고. 짠!
이야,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재밌다.
아이고, 잘하네.
어, 어, 따, 자, 자, 공. 어.